이제 나가볼까? 애들이 부르면 나와야 될 텐데.
그러게. 어제처럼.
한번 가봅시다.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데. 와, 야, 좋다. 제주도에 살면 이런 게 좋아, 그치?
맞아.
아, 어? 애들 있네. 우리가 왔어. <laughs> 아이고, 뭐라도 먹자.
네 이름들을 다 못 외웠어. 네가 하이바고 네가 뭐였지? 아니 아니 기다려. 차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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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와.
기다려, 기다려. 차와, 차와.
아니 아니.
<laughs> 얘 이름이 점박이라고 했던가?
아니 너 그
얘 이름이 점박이네. 여기 보면
점박이야 이름이? 쟨 하이바고 얘가 점박이.
쟤는 하이바.
점박이야. <laughs> 진짜 진짜.
<laughs> 그리고
얘가 셋째야? 얘가 막내야? 셋째네.
아, 셋째.
막내랑 응.
아, 얘가 셋째.
막내랑 꼬맹이가 없어.
아, 얘는 하이바. 그리고 얘는 토끼.
안녕. 아이고 이뻐. 안녕.
밥 먹자.
뭐 주려고 왔는데.
조금이라도 뭐 먹어야지.
<laughs> 뭐 주려고 왔는데.
그러니까.
여기 좋지?
아이고.
근데 아직 뭐 접시랑 이런 걸 다 못 갖고 와서.
<laughs>
<laughs> 귀여워. 우리 엘사 먹이려고 한 건데 잠깐 기다려봐. 아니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잠깐만.
아니, 기다려봐. 잠깐만 기다려봐, 얘들아. 아이고.
그래 그래 치킨은 못 참지. 이렇게 말해도 아우 야 여기 아우 야야야야야 야 너 두 번 먹었잖아.
아우, 아우, 야야야야. <laughs>
야 기다려. 이놈의 새끼들 그냥. 야 엄마 좀 먹자.
<laughs>
얘네 무조건 따로 줘야겠다. 그래 그래.
근데 따로 준다고 해서 이렇게 뭐 따로 먹으려나?
어우 야 너네 진짜 무섭다.
<laughs> 누가 발길질해 지금 아까.
<laughs>
<laughs> 셋째였어?
사료를 먼저 줘야 되는 거야? 잠깐 잠깐 정신들 차려봐.
야, 기다려봐. 야, 그렇지.
야 너.
<laughs>
야 이거 100개 사도 애들 순식간에 먹겠다.
그러니까.
100개가 뭐야 100개.
아이고, 아이고.
1000개를 사야겠어? 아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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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기다려봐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.
<laughs> 진짜. 발로 먹는 거야? 손으로 먹는 거야 너는?
많이 먹어. <laughs>
야 너네 누가 6마리라 가지고 애들 하나하나 밥그릇을 마련할 수도 없고.
<laughs> 그러게.
야!
많이 먹어? <laughs> 엄청, 야, 얘는 그냥 무조건 씹지도 않고 그냥. 이게 뭐야? 야, 그렇게 먹지 마.
<laughs>
근데 좀 씻고 먹으면 좋겠다.
<laughs> 내일은 그러게.
근데 타니는 왜 안 먹지?
닭고기 안 줘서 삐졌어.
아, 아까 닭고기 못 먹어서.
세 개 있는 줄 알았는데 두 개밖에 없었어. 너가 늦게 왔어.
<laughs>
손이라도 줘볼까?
그러니까.
먹으려나? 잠깐만. 아이고,
그래. 와서 먹자.
먹을 수 있어? 아이고, 너 손으로 먹는 스타일이구나. 너 곱게 자랐구나.
<laughs> 아, 손으로 줘야 먹는구나, 진짜.
너 진짜 웃기다. 아, 저 플라스틱 그릇 따위는 안 먹겠다?
그러니까.
아이고, 정말.
아유. 하이바. 여기 길가에 있지 마.
먹어, 바닥에 있어.
이쪽으로 와. 여기 계단.
여기, 여기, 여기.
이쪽으로 가자. 이쪽으로. 그렇지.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. 그렇지. 여기 차 지나다녀, 여기. 누워버렸어? 그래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기분 좋아? 아이고. 배 한번 만져봐도 돼? 살짝 놀라는 것 같은데? 아유, 그냥 귀여워, 그냥. 아이고, 만지게 해준다. 아이고. <laughs> 아, 귀여워.
엄마, 예, 어린애들.
아, 어린애들 이 활동량이
엄마, 너네 많이 얻어 먹었어? <laughs> 이따 먹을래?
<laughs> 많이, 많이 얻어먹었죠. 있는 거 다 털었다, 얘들아. 진짜. 주문했다.
또 먹을 거야?
주문했어.
이따 먹을 거야? 지금 먹을 거야?
<laughs>
<laughs>
아이고.
이야, 애들 먹는 양을 보면은 진짜 어마어마.
네, 어마어마하게 먹어요.
진짜, 야, 이거 우리 돈 많이 벌어야 되겠는데. <laughs>
누가 보면은 며칠 굶긴 애처럼 먹는데 계속
그러니까요.
아, 돈 많이 벌어야
챙겨줘도.
이거 진짜 케어하시기 힘드셨겠다.
되겠다. 그러니까.
근데 못 먹는 거보다 낫죠.
이렇게 그릇을 이렇게 갖고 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네.
그러니까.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어.
각자 줘야 돼. 서로 뺏어 먹어.
그러니까.
맞아. 각자 줘야 되겠다.
네.
얘네 이렇게 잘 먹네, 그래도. 아, 여기 이게 4등분 돼 있구나, 그릇이.
이거는 뭐야? 이거
캔으로 된 동원 고양이 간식?
아, 우리도 이렇게 준비를
그걸 그냥 따로 이렇게 덜어가지고 오시는 거예요?
네, 캔 하나를 그냥 덜어가지고.
좀 해야 되겠네. 아, 얘네 근데 씹질 않고 그냥 다 삼키는 것 같아. 너네 좀 씹어봐.
좀 전에 먹어도 또 이래요.
와, 그래, 밖에 생활이 그렇게 힘든가 보다.
그러니까요. 나 지금 손에서 온갖 추루 냄새가 지금 너무 진동해.
손에서?
나 저기 가서 손 좀 씻고 올까?
그러게.
아이고, 말도 잘 들어. 아이고, 이뻐.
<laughs> 얘네들 다 물 먹고 있네.
아, 너무 귀여워. 혓바닥.
우리 갈게. 아.
인사해 주려고 내려오지 마.
<laughs> 갈게. 우린 내일 봐.
가세요. 네.
내일 가보겠습니다.
네.